국민의힘이 대통령실에 엠비씨 취재진 전용기 배제 방침을 두둔하는 것을 넘어 문화방송에 막말을 퍼붓고 있습니다. 국정감사에서 물의를 일으킨 대통령실 참모를 퇴장시킨 주호영 원내대표는 윤핵관 의원들의 공개 비판 대상이 됐습니다. 민심의 창구가 되어야 할 집권 여당이 대통령을 향한 충성 경쟁에만 몰두하고 있습니다. 차기 당대표 후보로 거론되는 김기현이라는 자는 십일 일 문화방송을 그거라고 지칭하며 엠비씨 그거는 방송인가? 그거는 방송 자격조차 없다고 했습니다. 이어 박성제 사장과 그 보도진, 보도 간부들이 계속해서 유지된 한 문화방송은 해체되는 것이 맞다고 주장했습니다. 정진석 비대위원장이라는 자는 전날 언론이 책임을 다하지 못할 때 국민에게 피해를 줄 수 있다고 말했고, 권성동이라는 자는 언론의 탈을 썼다고 다 언론이 아니다라고 밝혔습니다. 나라 안팎에서 제기되는 언론 탄압 비판엔 귀를 막고 대통령실의 자의적인 구국 운운 주장에 주파수를 맞추는 모양새입니다. 최근 대통령실 기조와 다른 목소리를 냈던 주호영 원내대표는 윤핵관들의 집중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그는 지난 팔 일 국회 운영위원회 국정감사에서 웃기고 있네 메모로 물의를 일으킨 김은혜 홍보수석이라는 자와 김성규 시민사회 수석이라는 자를 퇴장시켰습니다. 이에 장제원이라는 자는 주 원내대표를 겨냥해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모르지만 걱정된다고 했고, 이용이라는 자는 의원총회에서 주 원내대표가 정부를 제대로 엄호하지 못한다는 취지로 비판했습니다. 참모 퇴장을 대통령에 대한 모욕으로 규정해 공동행동에 나선 셈입니다. 여기에는 원내 사령탑이 야당의 이태원 참사 국정조사 요구에 가능성을 열어두고 이상민 행정, 행안부 장관이라는 자의 자를 비판하는 발언을 하는 등 대통령실과 엇박자를 내고 있다는 불만이 깔린 것으로 보입니다. 집권 여당은 민심을 청취해 대통령에 전달하는 소통 창구 구실을 해야 합니다. 시중에서 윤석열이 임기 육 개월 동안 한 일은 압수수색밖에 없다는 비아냥이 나오는 데는 쓴소리 한마디 제대로 못하는 식물 여당의 책임도 적지 않습니다. 지금 국민들 눈에는 전당대회와 총선을 앞두고 윤심 얻기에 골몰해 윤석열의 지시와 의지에 따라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는 모습만 보일 뿐입니다. 여당이 민심을 대변하는 것이 아니라 대통령실의 스피커를 자처하는 것은 정당으로서의 존재 의미를 스스로 저버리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역대 정부에서 이런 행태를 보인 여당이 어떤 결말을 맞았는지 되새겨보기 바랍니다.